제가 얼마 전에 그 바나브 슈퍼쿨이라는 이 아이스 쿨링 디바이스, 스위치 하나만 누르면은 바로 이 앞에 있는 알루미늄 패드가 냉각이 되면서 뭐 부상이나 통증 부위에 그 cooling 아이싱 디바이스로 제가 소개를 드렸었는데, 강력한 기능이나 성능 그런 것들을 기대하게 되는데, 이 외관을 보면은 강력한 성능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안 들잖아요. 정말 여성들을 위한 피부 이미용 관리 디바이스처럼 보이는데 생각보다 쿨링감이 매우 뛰어난 거예요. 피부에다가 얼음을 직접 대는 만큼의 그런 쿨링감을 어, 선사해 주면서 매일매일 제가 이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사용감 보여드릴게요. 옆에 보면은 막 때 같은 게 껴있잖아요. 손때도 좀 묻어있고. 이 껴있는 게 뭐냐면은 젤을 발라서 함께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허리 디스크하고 족저근막이 있어가지고 지금도 보시면 발에 족저 때문에 항상 테이핑을 하고 있거든요. 아마 저랑 같이 운동하는 동료들은 제가 이거 소지하고 다니는 것도 많이 보셨을 거고, 이 알루미늄 패드에다가 그냥 냉찜질을 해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이제 이런 마사지 크림이나 근육통이나 관절염, 타박상의 이런 젤들을 통증 부위에 젤을 바르니까 더 무게감이 있어서 압박해주기도 편하고요. 네, 여기가 원래 딱딱하게 뭉치면 안 되거든요. 종아리도 이렇게 마사지나 젤 크림의 소진량이 급속도로 증가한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마사지 크림이나 젤을 발라서 눌러주니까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네 시간 충전하면 한 시간 풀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중간중간 이런 깜빡임이 발생할 때는 그냥 스위치 한 번만 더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다시 냉각이 됩니다. 사용법도 간단하고 냉각력도 아주 뛰어나고, 또 여기다가 마사지 크림을 발라서 내가 원하는 부위에 마사지 해주기도 아주 좋은 제품인데, 아직 그 기간만큼은 사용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 제품의 수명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저한테 이 제품 효과를 물어보고 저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한 지인도 있고, 러닝이나 트레일 러닝이나 등산, 사이클링처럼 고강도의 아웃도어 스포츠를 즐기면서 또 아이싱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제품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